우리 하울이 일어났죠? 어. 아이고 좋아. 우리 하울이 일어났죠? 응. 우리 하울이 일어났죠? 어구 좋아. 잘 잤어요? 일어났어요? 아구 좋아요. 우리 하울이 일어났어요? 응. 일어났어요. 우리 하울이 일어났어요. 어구 이뻐라. 아구 이뻐라 우리 하울이. 아구 하울이 일어났어요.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그랬죠? 오구 기뻐요. 어구 기뻐요. 아구 기뻐요. 오구 어구 일어났어요. 우리 하울이 일어났어요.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어? 아이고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아이고 잘 잤어요. 아이고 잘 잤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랬어? 우리 하울이가? 어, 그랬어? 우리 하울이가 그랬어? 어구 말도 잘하네. 잘 잤어? 하울아. 우리 하울이 잘 잤어? <laughs> 알았어, 안아줄게.